안녕하세요, 왕눈이에기입니다. 오늘이 유월 삼일 월요일입니다. 네, 오늘도 고흥 나로도 민어외수질 낚시 나왔습니다. 현재 날씨 오늘 예보상으로 바람이 조금 있다고 했는데 음, 바람 조금 있네요. 물색 좋습니다. 민어, 네, 들어왔죠. 들어왔는데 어, 뭐 아직 시즌 초반이라 많은 마리수는 나오고 있지 않은 것 같아요. 이제 앞으로 나오겠죠. 민어, 아, 사이즈 큰 녀석 덩어리를 언제 잡을지 당장 오늘이 될 수도 있고 또 뭐 그렇죠. 오늘 장비와 채비 육 점 칠 피트 외수질 전용 로드입니다. 오 점 사 대 일의 기어비를 가지고 있는 베이트릴, 원줄 합사 삼 호, 채비는 자작 외수질 채비, 봉돌 사십 호, 바늘 이십이 호, 미끼는 흰다리 새우입니다. 어, 올해 시즌, 올해 민어외수질 시즌 꾸준히 다녀보겠다고 말씀드렸잖아요. 한 번은 기회가 오겠죠. 네. 그리고 마리수 많은 잡는 날도 있을 것이고, 물론 조지는 날도 있을 거고, 네. 사이즈 덩어리 잡는 날도 있을 거고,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화이팅! 뭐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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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기냐? 몰라. 꿀렁꿀렁 했는데 또 이거 봐봐. 어? 뭐야? 백조인갑다. 아니, 입질을 따라와 버려. 오, 통치인가? 따라와 따라와. 어, 통치였으면 좋겠다. 오, 통치 같다. 오케이. 오늘 첫수. 에, 털지 않죠? 백조기면 털었을 건데. <laughs> 통치. 그렇지. 오케이. 우짜. 자, 여러분 오늘 첫수로 구이용 통치 한 마리 잡았네요. 입질, 입질. 한번 쳤잖아 방금. 입질, 입질, 입질. 우짜. 오케이, 이것도 통치 같습니다. 아, 아닌가? <laughs> 아, 백조기, 백조인가? <laughs> 너무 털어버린데.
조금만 들을 정도.
오케이, 통치 왔습니다. 힘쓴 거 보니까. 감지마, 풀어줘, 풀어줘, 풀어줘. 우짜. 통치. 여러분, 작지만 두 번째 구이용 통치. 민어와 농어는 삼십삼 센티미터 이하 방생이죠. 네, 구이용으로 킵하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그 덩어리, 덩어리라 하면은 칠자 이상, 예, 민어를, 어, 잡아보기 위해서 어초를 타고 있어요. 어초. 네. 아침에 제가 두 마리 잡은 곳은 이제 통치들 나오는 곳, 뭐 물론 거기도 한 마리씩 나오겠죠. 근데 어초에 굵은 녀석들이 요 며칠 나왔답니다. 그래서 어초를 타고 있는데 어초 밑걸림 어마무시하죠. 지, 진짜 그 어초 직전에 입질 받든가 운 좋게 넘어가서 입질 받아야 되는데, 아, 그게 힘드네요. 네, 저도 밑걸림 많이 걸립니다. 바늘이 터져버리는 밑걸림. 이제 봉돌이 박혀, 박혀버리면 채비가 털리겠죠. 웬만하면 도래가 펴지던가. 그래서 오늘 칠자 이상 한 마리만 잡았으면 좋겠어요. 아니면 통치들, 에, 마리수 잡든가. 오늘 날씨도 좋고 물도 잘 가고 물색도 좋습니다. 하니까 그러니까 어, 어초 탈 때는 항상 집중하셔야 돼요. 바닥 자주자주 찍어주시고. 네. 아차 아차 하면 걸려버리니까 집중하셔야 돼요. 여러분, 저는 개인적으로 어, 물론 뭐 사이즈 큰 녀석, 어, 잡으면 좋은데, 특히 이 민어는 통치들, 예, 구이용 사이즈가 마리수로 나온 걸 좋아라 합니다. 예, 그래 우리가 항상 말씀, 제가 말씀드리지만 뭐 사이즈는 골라 잡을 수 없으니까, 네, 그게 문제죠. 근데 저는 통치, 구이용 한 육자 미만들, 어, 이런 녀석들 마리수가 좋아요. 물론 그 칠자 이상들 큰 녀석들 마리수 잡으면 더 좋겠지만, 네, 언젠가 한번 오겠죠. 그런 녀석들 마리수 잡는 날이. 하지만 저는 그 구이용들을 잡아서 여러분들께 나눔하고 싶어서 음, 구이용 사이즈들 사자 오자 정도 되는 것들, 어, 많이 잡았으면 좋겠어요. 입질.
쏘배. 오, 통치. 우리 현우 조카 히트! 떼갖고 한번 보여줘. 구이용 나왔다. 오늘 첫수 소감 어떻습니까? 그래도 작지만 첫수 했는데 이제 팔자만 잡으면 되겠네요.
아, 아, 너무 좋습니다. 예, 화이팅!
우리 조카 화이팅! 네, 통치. 오, 아직도 바닥인지, 아직도 바닥인지, 그 물고기 입질인지 모르는 사람이 있네요. 아직도 바닥인지 고기인지 모르는 사람이 있어. 입질, 입질. 오케이. 아우, 통치 같아요. 통치. 그렇게 안 커요. 힘은 쓰지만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힘 빠져버렸어. <laughs> 아, 힘이 빠졌다고, 힘이. 야, 내한테로 간다, 내한테로 간다. 아니요, 뚫지 안 돼도 형님. 아, 근데 한번 해주세요. <laughs> 다 떴습니다. 자, 오, 오, 좋아요. 오, 오, 사이즈 괜찮아요. 그나마. 아이고, 고맙습니다. 뜰채 되면 다른 데에서 쳐, 쳐다본디. <laughs> 고맙습니다, 형님. 자, 여러분. 네, 오늘 세 번째 통치인데요. 에, 사이즈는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통치죠, 통치. 삼 킬로그램 미만은 통치. 구이용이죠. <laughs> 뭐야, 입질이야, 입질이다, 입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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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질. 어, 나와봤어. 어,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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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있다. <laughs> 아, 이 챔질한 나, 내 앞으로 와버렸어. 대, 어, 통치 같은데? 아니, 형님, 제 앞으로 달려, 달라들었어. 통치 같아요. 근데 작은 것 같아요. 작아, 작아. 통치 같은데 작아요. 어, 그렇지. 통치. 아우, 구이용 또 나왔네요. 자, 구이용. 예, 작은 녀석 한 마리 나왔습니다. 아, 여러분, 또 뒤에서, 네, 이런 녀석도 나와요. 네, 통치가 나오면 이런 녀석 섞여서 나오죠. 더, 더 큰 녀석도 있고, 뒤에 손님분이 잡으셨는데 오늘 잘 오셨다고 하네요. 드랙을 좀 풀어놓을까? 손맛 좀 즐기게. 네? 드랙을 살짝 더 풀어놨어.
뭐야? 뭐야, 너 뭐냐? 우와, 입질이었어. 고기였어, 고기. <laughs> 고기였어, 고기. 아니, 턱 하고 멈추더라고요, 채비가.
더블 더블
아, 이거 너무 털어버렸는데. 자, 어, 전 통치 같아요.
민어는 자고 자꾸 딴 거 잡지 말고.
전 통치죠.
옆에서 민어.
저는 통치죠. 그렇지. 으짜! 또 구이용. 자, 여러분, 오늘 또 이제 다섯 번째 구이용 통치입니다. 큰 녀석 잡고 있네요. 네, 사람이 참 간사한 것 같아요. 저, 제가 이제 통치 몇 마리 잡으니까 사이즈 큰 녀석 나왔으면 좋겠다고 생각됩니다. 네. 민어는 이제 뭐 또 내일 안 나올 수도 있고 내일 더 나올 수도 있지만, 어, 민어가 이제 나로도권에 확실히 들어온 것 같아요. 네, 이제 민어외수질낚시 관심 있으신 분들 예약하셔서 오시면 될 것 같아요. 오, 입질, 입질. 입질이죠. 히트. 오, 통치다. 백조기만 아니면 됩니다, 여러분. 근데 사이즈가 그렇게 안 커요. 오케이. 딱 구이용. 우짜. 자, 여러분, 역시 구이용입니다. 오늘 여섯 번째 통치네요. 삼촌 한 마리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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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우리 문어도사 김도사 히트. 백조기냐?
아니 뭐 줄이나 본데요?
줄 있다고?
수리건 느낌 나는데? 고기가 있긴 있어요.
거기잖아. 어, 있지. 오, 통치다, 통치. 통치 히트. 오, 좋아, 좋아. 통치 나이스. 아, 좋다.
왔다 왔다 왔다.
채팅 좀 보라고. 어, 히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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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트. 아, 나이스.
히트. 어? 아 있어 있다 있다. 어 근데 왜 이렇게 털지?
아니야.
히트했습니다. 오늘 딱.
어, 저 카메라 앞에 서면은 잡는데요? 오,
아, 성취 한번 보여드리고, 한번 돌아, 한번 돌아서 보여드리죠.
하하. 한 번 했습니다. <laughs>
입질, 입질. 아, 입질 왔었는데. 입질, 히트. 아, 작다. 백조기. 아, 니가 안 나온다 했어, 오늘. 오늘 첫 백조기입니다. 구독, 좋아요, 좋아요, 알람 설정. 아, 하지 말라고 알았어. 입질, 입질. 그래, 뭐라라. 물고 있죠, 물고 있죠. 히트. 드디어 너의 정체를 가만히 물고 있었어. 너의 정체가 뭐냐? 통치 같다, 통치. 백조기만 아니면 돼요. 오, 통치, 통치 같아. 안 털잖아. 네, 통치 같은데, 통치해라, 제발. 백조기만 아니면 됩니다. 오호호, 통치 작은 것 같아요. 그렇죠, 통치죠. 우짜. 아, 계속 미끼를 반을, 어, 씹어보고 씹어보고 막 나왔어요. 근데 이 녀석이 아닐 수도 있어요. 아이고, 우리 문어도사 히트. 네, 후이용 한 마리 또 나왔네요. 민어, 여러분, 민어 물색은, 네, 어느 정도 탁도가 있어도 괜찮아요. 네, 물색이 안 나와도 민어는 물더라고요. 하지만 반면에 북바리는 조금 힘들죠. 예. 지금 여기 물이, 이 지금 여기 물색 조, 좋아요. 아까 통치 몇 마리 잡은 데는 많이 탁했어요. 그러니까 완전히 배, 여기가 지금 군데군데 뻘물이 지는데 포인트는 뭐 넓죠. 저기 탄건역까지. 예, 그러니까 뭐 오셔도 선장님들이, 음, 나라도 선장님들이 포인트를 잘 잡아주시니까. 자, 여러분 이게 사자 되겠네요. 여러분 사자, 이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북바리는 손님고기 사자 마리 방금 배에서 나왔습니다. 사자 손님고기.
유월 삼일 월요일 고흥 나로도 민어외수질 낚시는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민어 시즌 시작됐습니다, 여러분. 어, 오늘도 저는 칠자 이상 민어는 못 봤는데요. 그래도 다행히 통치, 네, 민어 작은 녀석 몇 마리 손맛 봤습니다. 그리고 아까 중간에 북바리 보셨죠? 네, 민어 낚시 하다가 북바리는 이제 손님고기로 나옵니다. 시즌이 시작됐으니까 외수질 낚시, 민어외수질 낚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어, 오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아까 물색도 보셨죠? 중간중간 탁한 물색에도 민어 낚시하는 데는 크게 지장이 없어요. 그러니까 날씨만 좋다면, 비만 안 온다면, 네, 바람이 심하게 불지 않는다면 오셔서 손맛 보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네, 또 말씀드리지만 민어 시즌, 어, 자주 출조할 것 같습니다. 저도 칠자 이상, 팔자, 뭐 구자가 나오면 더 좋겠지만, 네, 한 번쯤은 기회가 오겠죠. 꼭 잡아서 여러분들 앞에 보여드릴 수 있도록, 어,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그래도 다행히 오늘 통치들이, 어, 몇 마리 나와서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테트라피싱, 네, 조과입니다. 오늘 저 포함해서 세 분 타셨거든요. 네. 보시면 아까 이게 칠자 나왔죠? 칠자 민어 두 마리하고, 네, 나머지 통치들, 그리고 나머지 잡고기들은 다 아이스박스에 넣었어요. 네. 북바리, 예, 북바리도 나오고. 네, 앞으로 더 자, 잘 나오겠죠, 여러분. 여러분들도 오셔서 손맛 보시길 바라겠습니다.